이천이십오 년 이 회 이 부 산업안전산업기사 작업형 문제입니다. 일 번 해당 영상을 보고, 자, 영상에 안 나와 있죠. 자, 영상 대신, 어, 사파로 제가 대신했습니다. 철골 위에서 발판 작업 중 발생한 사고에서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은요, 작업자 한 명이 자, 다른 발판 작업 위로 건너던 중에 발판이 뒤집힙니다. 뒤집히면서 몸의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면 재발생 형태, 이게 뭐죠? 떨어짐. 재발생 형태는 떨어짐입니다. 그리고 기인물, 원인이 되는 물건은 여기 작업 발판 있죠? 또 작업 발판이 되겠습니다. 자, 다 보시겠습니다. 재발생 형태는 떨어짐, 기인물은 작업 발판입니다. 이 번 인쇄 윤전기를 청소하다가 손이 말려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청소하다가 손이 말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손이 말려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이 손이 말려 들어간 이 상황에서 위험점의 이름, 이 이름은 물림점입니다. 물림점. 물림점이 되고, 위험점의 정의, 정의는 두 개의 회전체에 물려 들어갈 위험점, 두 개의 회전체에 물려 들어갈 위험점이 되겠습니다. 자, 다 보시겠습니다. 자, 물림점, 두 개 회전체에 물려 들어갈 위험점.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삼 번 해당 영상재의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을 쓰시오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어, 용접봉 사이에서 아크가 발생하고 있죠. 아크가 발생하고 있는데 교류 아크 용접기를 사용해서 용접을 하다가 감전이 됩니다. 그래서 재해 발생 형태는 감전입니다. 감전이고 기인물은 교류 아크 용접기. 그래서 재해 발생 형태는 감전이고 감전, 그리고 기인물은 교류 아크 용접기가 되겠습니다. 자, 정답 보시겠습니다. 감전, 교류 아크 용접기. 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는 급기 또는 배기 환기장치를 설치한 경우에 밀폐 설비나 국소 배기장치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경우. 자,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은요, 특례 규정을 말, 말해라 이 말인데요. 특례 규정 두 개 있어요. 하나는 하나는 실내 작업장의 벽바닥 또는 천장에 대하여 관리 대상 유해물질 취급 업무를 수행할 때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발산 면적이 넓어. 자, 이게 발산 면적이 넓다. 요, 요 말입니다. 발산 면적이 넓어서 국소 배기장치 밀폐 설비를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입니다. 자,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밀폐 설비나 국소 배기장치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는 자동차의 차체, 항공기의 기체, 선체 블록 등 표면적이 넓은 물체 표면에 대하여 관리 대상 유해물질 취급 업무를 수행할 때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증기 발생 면적이 넓습니다. 증기 발생 면적이 넓어요. 그래서 국소 배기장치 밀폐 설비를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 이때는 밀폐설비나 국소배기장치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사백이십오 조인데, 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있죠? 관리대상 유해물질의 발산 면적이 넓어. 관리대상 유해물질의 발산 면적이 넓어서 국소배기장치 밀폐설비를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 요 하나 있고, 또 하나는 표면적이 넓은 물체의 표면, 표면적이 넓은 물체의 표면에 대하여 관리대상 유해물질 취급 업무를 수행할 때 관리대상 유해물질의 증기발산 면적이 넓어, 증기발산 면적이 넓습니다. 그러면 국소 배기장치 밀폐설비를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입니다. 자, 첫 번째는 발산 면적이 넓다. 두 번째는 증기발산 면적이 넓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 두 개, 두 가지를 쓰면 됩니다. 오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관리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에 근로자를 종사하도록 하는 경우에 근로자를 작업에 배치하기 전에 근로자에게 알려야 한다. 알린단 말은요, 주지하는 사항을 말합니다. 주지. 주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밖에 근로자의 건강장애 예방에 관한 사항은 제외. 이거는 쓰지 마시오. 쓰지 마세요. 쓰지 마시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관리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 관리대상 유해물질 취급 작업에서 근로자를 작업에 배치하기 전에 근로자에게 주지하는 사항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및 물리적 화학적 특성, 명칭, 특성, 그리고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영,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증상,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증상, 그리고 취급상의 주의사항, 착용해야 할 보구와 착용 방법, 그리고 위급 상황 시의 대처 방법과 응급조치 요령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관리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및 물리적 화학적 특성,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증상, 취급상의 주의사항, 착용해야 할 보구와 착용 방법, 위급 상황 시의 대처 방법과 응급조치 요령입니다. 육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 압력용기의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 압력상승 우려가 있는 경우 설치해야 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이건 두 가지입니다. 자, 요 그림 사진 한번 보세요. 사진 한번 보시고 안전밸브 파열판, 요 두 가지를 말해요. 안전밸브 파열판입니다. 자, 다시 볼까요? 화학설비, 압력용기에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력상승 우려가 있는 경우 설치해야 하는 안전장치는 안전밸브와 파열판, 안전밸브 파열판이 됩니다. 칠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건설기계의 수리나 부속장치의 장착 및 제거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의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계 건설기계 수리, 부속장치의 장착, 제거 작업, 수리, 장착, 제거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의 조치사항을 두 가지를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작업을 할 때 작업 순서를 결정합니다. 작업 순서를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할 것. 그리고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 등의 사용 상황 등을 점검할 것입니다. 다시 볼까요? 작업 순서를 결정, 작업을 지휘할 것. 작업 순서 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안전지지대, 안전블록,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 등의 사용 상황 등을 점검할 것. 점검, 점검할 것. 작업 순서 결정, 작업 지휘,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 등의 사용 상황 등을 점검할 것입니다. 팔 번 화면상의 배전반 차단기 교체 작업 중에 불안전한 행동, 불안전한 요소 두 가지를 쓰시오 되는데, 지금 이 그림은요, 뭐 완전한 행동이에요. 그러면 불완전한 행동은 뭐냐면, 자, 요 그림을요, 제가 바꾸려고 했거든요. 챗지피티에 명령을 내려서 이 그림을 불완전한 행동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챗지피티가 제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아, 이렇게 위험한 상황은 자신이 그려줄 수 없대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게 온전한 그림을 그리고 지금 이게 전원이 온 상태에서, 온 상태에서 지금 배전반 차단기 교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절연장갑, 절연장갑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착용 안 하고 맨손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작업 발판이 보면 이게 뭐 의자 같은데, 의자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불안전하게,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불안전한 행동, 불안전한 요소 두 가지를 쓰라 그랬는데, 일단 전원을 차단하지 않았다는 것. 자, 전원이 온 상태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이고, 뭐, 그림은요, 그림은 이거는 제가 다른 데서 따왔고요. 자, 실제로 이게 온 상태에 있는데 이 배, 배전반 차단기 교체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맨손 작업을 하고 있어요. 맨손 작업. 그래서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 자, 보겠습니다. 전원 차단 미실시, 그리고 절연용 보호구 또는 절연 장갑을 미착용한다는 것, 그리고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구 번 정상 운전 시에 대기압 탱크 내부가 진공 또는 가압되지 않도록 충분한 용량의 것을 사용해야 하는 안전기구의 명칭입니다. 자, 이것은 통기관 또는 통기밸브입니다. 통기관 또는 통기밸브. 자, 답 보시겠습니다. 통기관 또는 통기밸브. 정상 운전 시 대기압 탱크 내부가 진공 또는 가압되지 않도록 충분한 용량의 것을 사용해야 하는 안전기구의 명칭은 통기관 또는 통기밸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작업형 문제 이 회 이 부 함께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